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고수TV최병식입니다. 참여하는 봉사단 함께하는 행복 광산구 시설관리공단에서 친환경관리사에서 봉사활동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무척 추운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오늘은 환경 캠페인과 그리고 교통안전 캠페인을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In the autumn air they played, laughter echoed in the fading day. A gentle pinch, soft embrace, her flushed cheeks, his warm gaze.
우리 멍멍이도 <laughs> 화이팅 해주네. 예.
The world seemed to stop and smile. In their arms, love stayed a while.
단장님, 오늘 날씨도 추운데 어떻습니까? 봉사하는데?
Whispers of autumn in the breeze, two hearts dancing through the trees.
위해서 봉사 중 어떻습니까?
Every touch, every sigh, painted memories in the sky.
우리 단원님께서는 예. 어떻습니까? 오늘 무슨 캠페인 하고 있죠?
그 환경 에코 플로깅입니까?
예.
춥지만 상쾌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단원님께서 어떻습니까?
네, 오늘 바람이 불어 날씨가 춥지만 봉사를 하면 우리의 의지를 꺾을 수가 없습니다.
아, 어쩔 수 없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우리 어떻습니까? 우리 그 같이 여기 우리 그 누굽니까요? 우리 개도 와가지고 있는데 어떤 의미로 참여하셨는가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환경을 살리자. 환경을, 지구를 지키자. 지구를. 예, 고맙습니다. 지금 캠페인 중이니까 잠시 후 뵐게요.